빠빠이 빵, 빵. 어? 충성, 충성, 충성. 아, 뭐 하는 거야? 충성하는 거야? 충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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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성. <laughs> 빠기야, 손, 손 줘. 손 이렇게 주는 거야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넘어져 가지고. 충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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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성. 빵! 어, 빡빡이 빵 했네. 아, 뭐야, 달라고? 간식 달라고? 주세요. 주세요. 어, 주세요. 응. 앉아. 앉아. 충성. 충성. 아유, 충성도 잘하고. 손. 손. 이쪽 손. 아유, 잘하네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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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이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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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빵. 빡이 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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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이 빵.